오늘도 싸온 샌드위치. 과 사과. 먹자. 이거 가지고 헤이 그러더니 이거를 줬어.
엥?
저 아저씨가 0.2프랑.
5,000원짜리.
그냥 우리 애기로 먹어.
어.
중학생 애기로 먹어.
배고픈 불쌍한 중학생 애기들로 먹어. 아저씨가 저거 물건 채우러 와서는 약간 비켜달라고 하더니.
저기 저 아저씨가 주신.
<laughs> 진짜 어려 보이는 게
착한 아저씨.
개 뛰는 중. 여기가 레만호래.
레만호?
프랑스랑 스위스 사이에 있는
프랑스 니옹에서,
스위스 니옹.
아, 스위스 니옹에서
프랑스 이보이레로 가는 거.
프랑스 이보이레.
어둠뿐인 스위스와
<laughs>
밝아지는 프랑스.
역시 날씨 요정은 우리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.
자, 남나 보고 있나? 우리의 이 날씨 요정. 여기 싹 햇빛이 드는데 저기.
까지. 이렇게 맑아진다고? 갑자기?
말도 안 돼. 여기 그냥 우산이 필요가 없는데?
프랑스. 너무 예쁘죠?
너무 예쁘죠? 약간 스위스는 엄청 원색이 많았는데 튤립이. 여긴 좀 파스텔 톤.
여기는 좀 더, 맞아. 파스텔 톤이 많은 것 같고.
우리 민들레도 마찬가지로?
피스타치오랑 망고. 프랑스 아이스크림. 굴뚝빵을 감자빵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?
아, 이거 내 말투인데 이거. <laughs>
<laughs> 굴뚝빵을 감자빵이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다?
아니, 그게 그거지.
<laughs> 크루토스. Bonjour.
초콜릿.
초콜릿?
Peanut butter? 이건 뭐야? 카라멜 maize? 이건 뭐야? 감자빵이라고 하니까 아무것도 안 나오더라.
감자빵이 아니니까. 잘 물어봤다.
Peanut butter. 모락모락.
초코. 아, 저렇게.
짠, 짠.
짠.
야. 너무 웃기네. 아, 꼭 아쉽게 사가야 된다고?
아쉬울 정도로? 아쉬울 정도로, 딱 아쉬울 정도로만 사가기?
아, 2개 정도만.
네. 2개? 1.5개?
1.5개.
2개 사서 우리가 반은 먹고 주기.
<gasps> 아쉬워서 또 미쳐버리게. 와, 너무 얌체인데?
<laughs> 2개면 살짝 질려버릴 것 같아.
맞지? 스위스 다시 안 오고 싶을 것 같아. 이거?
<laughs>
<laughs>
주먹밥이요, 샌드위치요?
진짜 무슨 일? 네. 그냥 뭐 뭉쳐버렸네. 언니, 스위스에서 조깅 안 해?
네.
<laughs> 그 결국에
지금 시작. <laughs> 지금 시작. <laughs>
포르토에서 멈춘 조깅 갑자기 시작하시는 신채영 씨. 진짜 어이없는 사람. <laughs> 스위스 와서 조깅한다더니 결국 마지막 날에 저렇게
이 남산 바이브 뭐야? <laughs> 어?
<laughs> 레만 호수에서 발견한 남산 바이브. 이게 분명한 하트 있다.
아, 하트. 톰! <laughs> 헤이 톰!
얘네 지금 어디 갔냐?
<laughs> 정신 차려. 냐고.
여기다가 그리고 열쇠 던지는 거지. 알지?
<laughs>
<laughs> 영원한 사랑을 꿈꾸면서.
영원한 사랑을 믿습니까?
<laughs> 약간 도탁습니까 아니야?
<laughs> 돌을 믿습니까?
<laughs>
<laughs> 돌을 믿습니까?
아 진짜 웃기.
영원한 사랑 믿습니까?
<laughs> 아 진짜 어이없는 사람이네.
영원한 사랑을 믿으십시오.
여기도 또 있다. 귀요만 조그만한 자물쇠.
저기는 프레디 머큐리가 사랑했다는 도시 몽트뢰.
에서 가장 유명한 시옹성.
시옹성.
1585년이라는 숫자죠.
짐을 버리고 가는 사람이 있다? <laughs> 이렇게 사진.
<laughs> 좀 중요하지 않은.
날씨 요정님.
와! 한 10배 이뻐졌어. 햇빛 와서.
아니 갑자기 진짜 지금 10초 만에 햇빛
이거 나를 비추는 햇빛? <laughs>
난리. <laughs> 진짜 갑자기 그냥 햇빛 싹 <laughs> 햇빛이 싹 들었지.
들때를 찍었어야 됐어. 갑자기 딱 갑자기 싹 일한다. <laughs> 진짜 난리 난리.
<laughs> 아니 진짜 10초 만에 그러지 않았어?
아니 10초가 아니라 그냥 0.1초 만에 갑자기 싹
날씨 요정은 정말
우리를 따라왔어 지금.
신인애다.
아 나다? 나경라면 보고 있나?
<laughs>
날씨 요정은 우리였던 것이다.
난리. <laughs> 기억해줘.
<laughs> 이거 너무 예쁘다. 여기 반짝반짝.
납작한 게 많아서 좋아. 이런 돌 찾기 어렵거든.
채영 언니 물수제비 이론.
한국에서는.
오, 꽤 하네.
납작한 돌이 엄청 많아.
과연 그녀의 실력은? 하나. <laughs> 에게? <laughs> 이게 무슨 일? 납작한 돌은 진짜 많아서 좋은데?
카트. 이거는 편집. 부담감 때문에 못해.
<laughs> 와.
이거 딱 내리면은 이제 5개 한다.
한번 해봐 일단.
딱 내리면 5개 한다.
아, 오케이. 와. 와, <laughs> 찍지 말래놓고 찍었어야지 하는.
하트 모양. <laughs> 하트 모양.
이거는 던지지 마라. 이거 나 가져라.
아, 그래?
응, 나 이거 내가 가져가야지.
아.
와, 진짜 어이없네. 나 안 찍고 있어.
아.
응. 안 찍을게. 오, 진짜 만족하는.
그래서 다 5개 할 때 안 찍고.
아, 어이없네 진짜. <laughs> 아, 이번에도 잘했지.
<laughs> 잘했지. 레만호.
레만 호수도 예쁘기로.
아, 맞네.
아까 저기는 진짜 해변 같았잖아.
나 아까 바다라고 생각했어.
그니까 호수지.
근데 호수였네. 같이 성을 지금 한 최소 20개씩 열심히 찍고 있는. <laughs>
성의 앞, 뒤, 중간 다 놓칠 수 없지. 잠깐 기차 기다리는 동안에서 잠들어버린 신생아 신채영 씨. 오는 내내 잠들어 있었는데 벤치에 앉자마자 헉! 어떻게 알고? 샌드위치 먹기.
크로와상 샌드위치.
그럼 언니부터 먹어. 와, 호숫가 예쁘다. 반짝.
빵 vs 순댓국.
빵!
빵 vs 닭갈비.
빵!
안동찜닭.
빵! 이게 아찔해 하더라고.
갈비찜.
빵!
아구찜.
빵!
주막보리밥.
빵!
아, 강력했다. 주막보리밥.
주먹벌이만 약간 강력했다.
나는 뭘 말해도 그것.
나 빵!
빵 vs 무엇이면 무엇.
<laughs> 불쌍해. 근데 빵 먹고 있어. <laughs> 맛있긴 한데.
맛있긴 해. 맛있어.
아이고야. 어제는 여기까지는 하나도 안 힘들었는데 오늘은 벌써 힘드네.
마지막 행군이야. 숙소 가는 길.
저 호텔 나오면 3분의 1은 지난 거야.
<laughs> 이 빛번짐 뭐야?
아, 나 깜짝 놀랐어. 언니 이거 보고. 그냥 뭐 혹시 <laughs> 깨진 거 아니야, 렌즈 그냥? <laughs> 이제 렌즈가 거의 없는 수준? 네.
그니까. 마지막.
마지막. 그래도 여기가.
파이팅.